올해의 관광도시 강진의 강진군수 이승옥입니다. 역점적으로 추진한 것을 말하라 하면 바로 관광산업을 육성해서 청년 관광지로 바꿔나가는 이런 시책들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. 올해의 관광도시 강진입니다. 그 강진의 여러 가지 볼거리, 놀거리, 먹을거리를 전부 홍보를 하고, 그래서 어, 전국에서 강진을 많이 오셔서 보고 놀고 즐기고 가실 수 있도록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 관광객을 많이 올수면 올수록 좋겠죠. 오백만 정도 기대를 할까요?
이천십구 년도 저희 강진군의 목표는 어떻게 될까요?
연꽃이 굉장히 좀 가벼워져 있죠. 특히 이 자이언트 연꽃도 있어가지고 전국의 사진 작가들이 이때는 이, 어, 차밭을 사-, 아, 사부작 사부작 거닐 수 있는 그런 코스도 있고, 차밭을 봤다라면, 어, 대한민국 최고의 에, 산 월출산을 바라보면서 이 차밭을 바라보는 맛도. 오월 말쯤 가면요, 어, 보라색이 또 우리 품 안에 또 안기고 특히, 어, 영랑의 그 시를 의미하면서 이 생각을 좀 불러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역시 가을로 넘어가면은 역시 옐로우.
접근성은 일단은 제가 여유 있게 실제 어, 서울에서 강진까지 오는 직통버스가 있습니다. 네 시간 사십 분 정도면 충분히 오고요.